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시 간석동에 한번 나와봤고요. 여기 간석 오거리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여기 지금 사십 세대로 십삼 층 건물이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일 층까지 자주식 지상주차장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 지금 파격적인 할인 분양에 들어가 있어서 이억 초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 입주금도 전액대출 가능합니다. 뭐 입주금 조금 부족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이 집 추천드리고요. 신용 등급이 조금 낮다거나 아니면 기대출이 조금 있으셔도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십삼 평을 사용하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고요. 위치적으로는 간석 오거리역 도보 육 분 거리, 주변 초중고 다 도보 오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집 앞 바로 재래시장이 코앞에 있고요. 또한 뭐 식자재 마트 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근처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대형 병원도 자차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해서, 어, 인프라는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한 설명 마치고요. 제가 현관부터 천천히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십삼 층 건물 중에 제가 십일 층 올라와 봤고요. 이렇게 넓은 복도 옆에 이렇게 요 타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 모습인데 이렇게 일괄 소등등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신발장 총 위아래로 여섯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 중문이 기본 설치되어 있는데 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내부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처음 보셨던 거실 부분입니다. 여기 거실창 정남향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막힘없는 채광 평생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도 이중창으로 케이씨씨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단열과 소음이 굉장히 강할 것 같고요. 난방을 틀어놓지 않았는데 굉장히 따뜻하고요. 정남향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아 보이네요. 거의 이 점 사 미터 이상을 사용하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에 우물형 천장을 파놨기 때문에 층고도 한층 더 높아 보이네요. 여기 티비 자리도 실크 벽지로 깔끔히 시공해 놨고요. 여기 지금, 어, 소파 자리도 대형 소파 배치가 가능합니다. 육 인용까지도 여기 이렇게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 전기 콘센트 부분이 양옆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디를 티비 자리 두셔도, 어, 상관없습니다. 여기다 뭐 소파 자리를 두시면은 전혀 막힌 게 없고요. 개방감이 굉장히 훌륭하네요. 거실 앞에는 재래시장이랑 뭐 초등학교 운동장까지 보일 정도로 인프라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주방 공간 넘어와 봤는데요. 기역자 주방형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움직일 수 있어서 어디에 배치해줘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밑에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삼 구 쿡탑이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 안쪽에는 후드까지 깔끔히 매립되어 있네요. 측판도 다 타일 시공으로 잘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깊게 마련된 모습입니다. 여기는 냉장고 두 대 자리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서 지금 뭐 하프장 같은 걸 짜놓으시면은 수납 공간 더 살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기 콘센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청소기 같은 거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용 공간 다 보여드렸고 주방 옆에 있는 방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주방 옆에 있는, 어, 작은 방인데요. 여기 환기창 전혀 막힌 게 없습니다. 여기 만월산, 멀리 나와 만월산도 보일 정도로, 어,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이 점 오 미터에 삼 점 이 미터를 사용하는 작은 방이고요. 방 크기 준수합니다. 작은 방 치고는 싱글 침대 배치하시고요. 책상 배치하시고 여기에 붙박이장 세 칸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작은 방이 되겠네요. 여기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방 크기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중간 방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더, 음, 직사각형 방이 아닌 정사각형 정도의 방 크기일 것 같고요. 삼 점 일 미터에 이 점 칠 미터, 방금 보셨던 방보다 살짝 더 큰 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가구 배치가 수월할 것 같고요. 여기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아, 요 베란다 공간 자체도 채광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여기 맞은편에 방화벽이 나와 있는데요. 방화문 안쪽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또한 잔짐 같은 거 보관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 중간 방 만나봤고 거실 지나서 마지막 안방 보기 전에 메인 욕실 보고 가볼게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들어와 봤는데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샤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거울 수납장도 깔끔히 시공 잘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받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을 넘어와 봤는데요. 삼 점 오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를 사용하네요. 굉장히 크기가 좋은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 삼 점 삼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열한 자 장롱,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하시고요. 여기다 큰 침대 하나만 배치하시면은 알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 커다란 환기창이 남향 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또한 채광이 우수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안방까지 시공해 놨습니다. 여기 지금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면대, 양변기, 거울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큰 부부욕실은 아니지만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부욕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은 다 보셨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십삼 평을 사용하는 그런 지금 신축 현장을 이억 초반대부터 분양하고 있고요. 간석 오거리역 오 분 거리입니다. 전액대출도 가능하니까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